정읍시의회가 지난주 금요일 본회의를 끝으로 임시회 회기를 마무리했는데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무성서원 활성화부터 농촌 지역의 사회서비스 확충을 촉구하는 목소리까지 다양한 의견이 쏟아졌는데요. 정명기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신라시대 대문호이자 정치가인 고운 최치원의 위패를 모신 정읍 무성서원. 삼 년 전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뒤 역사적, 문화적 가치를 더 널리 알리기 위해 기반시설 보강 등 다양한 사업이 추진됐습니다. 그렇지만 서원을 찾는 방문객은 한 해 이만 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시의회에선 활성화 대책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을 등재 기념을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유무형 인프라 보강이 필요합니다. 문화재를 한데 모아 보존할 수 있는 태인면의 역사 문화관 건립을 제안합니다.
현존하는 유일한 백제가요 정읍사, 또 백제시대 지방 행정을 다스렸던 중방성인 고사부리성 등 지역 내 백제문화유산을 더욱 체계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정책 제안도 나왔습니다.
우리 시가 선도적으로 나서서 전국의 백제 문화권을 가진 지자체와 엠오유를 통한 다양한 정보교육 협력 체계를 갖추고 관광교육 벨트화를, 벨트화의 기틀을 다진다면.
정읍시가 안 내도 되는 티비 수신료를 내 혈세가 새고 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이도형 의원은 지난달 정읍시 전체 부서를 살펴본 결과 티비 육십여 대가 안 내도 될 수신료를 납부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다고 밝혔습니다. 심지어 실제 있지도 않은 티비까지 수신료를 내는 곳이 있었다며 집행부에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티비 수신료 한 대에 이천오백 원에 불과하지만 일 년이면 삼만 원이고 예순세 대면 연간 백팔십구만 원입니다. 지난 수년간 안 냈어도 될 티비 수신료는 얼마일지, 또 앞으로도.
시의회에선 농촌 주민을 위한 사회서비스 확충을 위해 지역을 균형 있게 발전시킬 수 있는 지원 조례를 제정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